예, 읍내 갔다 오다가 잠시 어, 텃밭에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렸습니다. 여기 위에 바로, 바로 위에 거기 전봇대 가로등이 있어 가지고 저희 밭은 항상 이렇게 밝게 빛납니다. 제가 후레쉬를 켜, 켜서 그런지 후레쉬를 껐는데 상당히 밝은 편이죠. 내일은 지금 그 막걸리를 한번 쳐볼까 해서 막걸리 사가지고 오는 길입니다. 막걸리를 한번 쳐볼까 해서 약을 치는 것보다 막걸리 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고, 벌레가 혹시 있나 싶어서 한번 보는 겁니다. 음. 벌레가 있으면 벌레가 있으면 요 이파리 이파리가 이렇게 좀 뜯어 먹은 흔적이 있거든요. 대반에 딱 표가 납니다. 대번에. 밤이 되니까 배추들이 더 깨어났네. 바짝 깨어났네. 보니까 결과가 되려고. 안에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안에 보자. 안에는 깨끗합니다. 내일은 약을 한번 저 뭐고 막걸리를 한번 주고 모레에 다시 물을 물을 주든지 한번 비가 온다 하니까 기다려 보든지. 강수량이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네. 이번에 비 올 때.
비가 뭐 조금 왔다가 지날 것 같으면, 잠깐 와서 지날 것 같으면 물을 주는 게 낫고, 왜 그러냐면 비닐에 비, 그 저 비닐을 씌워 놨으니까 물이 그 비닐 안으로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그냥 바가지로 비닐 속에다가 물을 주는 게 훨씬 낫고, 안 그렇습니까? 그게 낫죠. 비 좁게 올 것 같으면 뭐 그 방법이 훨씬 낫지. 약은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약은 안 쳐도 될 것 같고, 그냥 영양제만 한번 줬으면 주면 좋겠다. 이 지금 카메라로 보니까 안에가, 안이 약간 색깔이 이상하죠. 근데 실제로 보면 안에가 깨끗합니다. 영상으로 보면 안에가 조금 뭔가 이상하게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안에가 깨끗합니다. 아주 싱싱하고 배추들이 아주 잘 되었습니다. 제가 촌에 와서 십이 년 동안 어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올해처럼 이렇게 배추 농사에 이렇게 신경을 쓴 적이 없습니다. 늘 일하러 다니고 뭐 피곤해 가지고 어? 아침에 그냥 일하러 가기 바쁘고, 갔다 오면 피곤해 가지고 그냥 씻고 자기 바쁘고, 텃밭에 농사 지 뭐 이렇게 뭐 심어 놓아도 별 신경도 못 쓰고, 아이고 참 그랬죠. 근데 올해는 제가 신경을 좀 많이 쓰, 씁니다. 아, 네, 시금치들도 소리 소문 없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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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죠. <laughs> 엊그제 물 줘서 그런지 잘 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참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아, 내일은 막걸리를 어, 치려고 막걸리 여섯 병하고 소주 한 병 섞고, 그 다음에 물도 똑같은 비율로 섞고, 사카린 사카린 한 티스푼 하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양이면 티스푼 한, 한 숟갈 넣고 이렇게 해서 내일은 한번 얘들 오랜만에 얘들한테 막걸리를 어, 선물로 한 잔씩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다려라, 막걸리가 간다 얘들아.